안녕하십니까. 황태순TV의 황태순입니다. 2021년 3월 30일 화요일입니다. D-8 4월 7일 서울시장 보궐선거까지 정확히 8일 남았습니다. 제가 요즘 그 기자들 취재에 응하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첫째, 판세를 어떻게 보십니까? 둘째, 승부는 어떻게 날 거로 보십니까? 셋째, 과연 지금 집권 여당 측에 그 조직표가 있다는데 조직표가 어떻게 작동됩니까? 하는 질문입니다. 저는 그렇게 대답합니다. 지금 여론조사상은 오세훈 후보가 거의 20% 가까이, 15에서 한 20%포인트 가까이 앞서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뚜껑을 열어봐야 할 것이다. 뚜껑을 열어보면은 근소한, 어떻게 보면 박빙의 승부, 피를 말리는 승부가 될 것이다. 왜 그렇습니까? 결국 샤이 진보의 존재 때문에 그렇다. 지금 우리 기자분들 절대 여론조사 맹신하지 마라. 여론조사라는 것은 응답률 기껏 해봐야 한 10%, 보통 ARS 같은 경우는 5%입니다. 100명 걸어봐야 5명이 마지막까지 응답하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LH 사건을 비롯해서 그다음에 대통령이 자신의 그 어떤 퇴임 후 사저 문제 갖고 국민을 향해서 민망스럽고 좀스러운 일이다라고 질타하고 이러이러한 분위기에서 민주당 지지층이, 문재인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흥이 나서 여론조사에 응하겠습니까? 그러나 실제 투표는 다릅니다. 과거에도 보면은 보궐선거 있었던 2011년 10월 26일 그날 이제 나경원과 박원순이 맞붙게 되죠. 그때 보궐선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공휴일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 기록들, 그 당시에 나온 이 언론 보도 내용을 찾아보면은 직장인들, 특히 3040 직장인들이 그야말로 시간을 쪼개서 릴레이식으로 투표를 했다. 그러니까 일을 하는데 한 직장에서 한 사람이 가서 투표하고 또 릴레이로, 그때만 해도 사전투표가 없을 때니까 직접 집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 릴레이 투표, 그 자발적 릴레이 투표가 있었고 그 결과 박원순 후보가 이겼다라는 것이 그 당시에 언론 보도 내용입니다. 그게 바로 전형적인 조직선거입니다. <clears throat> 조직선거라는 게 우리가 과거 돈선거, 조직선거 하면은 예전에, 아주 예전에 돈 선거하듯이 봉투에다 돈 10,000원, 5,000원 담아서 쿡 찔러주는 이런 돈 선거 이제 안 합니다. 바로 통장으로 꼽아주죠. 조직선거. 예전에 보면 차, 예전엔 뭐 교통이 불편했으니까 뭐 아직도 뭐 시골은 그렇습니다만 차 몰고 봉고 몰고 다니면서 사람들 실어서 이동하면서 그 안에서 저 10,000원짜리 하나 박카스에 말아서 이렇게 주던 그런 선거 안 합니다. 그런 투표 안 합니다. 이제는 카톡으로, 단톡으로, 또 전화로, 문자로 이런 식으로 투표를 독려하고 지금 여론조사상은 멈칫멈칫하고 있는 그런 샤이 진보들을 갖다 대거 아마 실어 나를 겁니다. 저는 그래서 심지어 지금 여론조사 결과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오세훈 후보가 압도적으로 우세하게 나오는 것이 혹시 저들의 장난이 아닌가. 왜? 우리 쪽에는 방심하게 하고 자기들에게는 위기감을 고조시키는 고도의 전략이 아닌가 하는 그런 의심마저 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거 조직선거 행태를 갖다가 보여주기 전에 우선 돈 살포부터 한번 살펴보죠. 돈 살포. 앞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예전에는 실제 밤에 몰래 가서 아, 영희 엄마, 순이 엄마 이거 알지? 라고 돈 집어주던, 그리고 투표장 그 직전에 그 앞에 막걸리 먹고 뭐 이러는 데서 슬그머니 꼽아주던, 또 합동유세장에서 슬그머니 꼽아주던 이런 행태 안 합니다. 마침 이번에 집권 여당에서는 만날 무릅쓰고 4차 재난지원금 거의 20조가량을 갖다가 결정하지 않았습니까? 추경을 갖다가 편성해서. 그리고 오늘 3월 30일부터 제4차 재난지원금이 이른바 살포됩니다. 저는 지금이라는 표현을 안 쓰겠습니다. 이게 살포죠. 대략 4차 재난지원금 우선 20조 중에서 1차 뭐 버팀목 자금이라 그래서 385만 명 이른바 소상공인, 영세상공인들한테 지급됩니다. 자, 385만 명이면 뭐 혼자 물론 1인 가족도 있겠습니다만 1인 가구도 있겠습니다만 한 1.5인 기준만 해도 500만 됩니다. 부부가 운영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한 500만 정도 유권자가 있는데 그중에 주로 소상공인, 영세상공인한테 지급되는 거니까 어디겠습니까? 주 타겟이 대도시입니다. 대도시 중에서도 서울, 그 다음에 아무래도 부산이 전체 포션 중에 거의 절반을 차지할 겁니다. 뭐 제가 정확히 따져본 바는 없습니다만은. 그럼 이들에게 지금 얼마씩 100만 원에서 최대 500만 원까지 현금이 바로바로 당일날 꼽힙니다. 신청하면 바로 당일날 꼽히고 늦어야 그 다음날 아침에 꼽힙니다.
이렇게 퍼붓는 돈이 6조 7천억입니다. 어마어마하죠. 6조 7천억. 아마 6조 7천억 중에서 아마 서울과 부산에 대략 거의 3조 가까운 돈이 이른바 4차 재난지원금, 버팀목 지원금이라는 명목하에 사실 이 정부의 등을 돌리고 있고 이 정부의 불만이 가장 많은 계층 중에 하나인 소상공인, 영세상공인에게 꼽힙니다. 두 번째, 며칠 전이죠. 지금 서울시 서정협 서울시장 권한대행과 25개 구청장 대표가 지금 이동진 도봉구청장 민주당입니다. 옛날 김근태 의원 사무국장 출신이죠. 이동진 씨가 서울시 및 구 협력형 재난지원금을 4차 재난지원금과 별도로 서울시 25개 구청에서 2천억 출연하고 서울시에서 3천억 출연해서 5천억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대략 서울시, 부산, 서울시 한 2조가량의 4차 재난지원금이 버팀목 지원금으로 현금으로 꼽히는 가운데 이와 병행해서 플러스 알파로 서울시 구 협력형 재난지원금 5천억이 서울시에 또 별도로 투입됩니다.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자, 이와 같이 재난지원금, 사실 우리가 소금 먹으면 물 튀기 마련이고요. 턱 밑에 진상 이기기 쉽지 않습니다. 이와 같은 돈살포, 아주 이젠 당당하게 떳떳하게 명분을 갖고 아유 어려운 사람한테 도와준다는데 있는 사람들한테 돈 세금으로 걷어서 없는 소상공인 영세상공인에게 나눠주겠다는데 누가 반대하겠는가. 당당하게 현금 살포하고 있습니다. 자, 조직선거, 이게 바로 조직선거입니다. 조직선거, 예전에 조직선거 하듯이 옛날 자유당 선거 때 마냥 뭐 3인조 릴레이, 5인조 릴레이 이런 식으로 그 형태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예전엔 직접 그 사람들 데리고 갔죠. 투표장까지. 가면서 돈 줬죠. 요즘은 그렇게 안 합니다. 지금 서울시 같은 경우는 49개 지역구 의원 중에 49개 지역구가 있고 49명 현역 의원 중에 41명이 민주당 소속입니다. 그리고 이 민주당 소속 의원, 당협위원장 겸 현역 의원인 경우는 아무리 못해도 핵심 당원 200에서 300은 있습니다. 이른바 동책임자, 통책임자라고 그러죠. 이 사람들 있죠. 그 다음에 그 밑에 지금 109명의 시의원 중에 101명이 민주당 의원입니다. 현역 국회의원보다 서울시 의원이 더 보면 이른바 지역 밀착형입니다. 그 지역의 이른바 토호들이죠. 붙박이들이죠. 이 사람들 자기 밑에 최소한 50에서 100명은 핵심 당원, 물론 뭐 중첩되는 부분도 있겠습니다만 갖고 있습니다.
그보다 더 무서운 게 뭐냐니까 현역 의원이나 시의원들은 뭘 나눠주는 건 별로 없어요. 그러나 실제 구청장들은 어마어마한 돈을 나눠줄 수 있습니다. 아무리 구가 작아도 서울시 뭐 40조 예산 중에서 거의 이제 구에 내려가는 돈이 뭐 20조가 되지 않습니까? 거의 한 구청의 예산이 1조 가량 된다고 보면 됩니다. 그 구청의 구청장은 구청장 산하의 각종 산하단체, 지방공사 플러스 뭐가 있나요? 바로 관변단체가 있습니다. 무슨 무슨 협의회, 무슨 무슨 협의회, 관변단체 있죠. 더 무서운 게 있습니다. 구청장으로부터 월급 받는 이른바 구청장의 일꾼들이 있습니다. 바로 통장, 반장들입니다. 통반, 별거 아닌 것 같습니다만 통장, 그래도 그 지역에서 방구 꽤나 끼는 사람들입니다. 그거 봐서 바지런하게 움직이죠. 이런 사람들이 단톡이다, 전화다. 예를 들어서 4월 2일, 얼마 안 남았습니다만은 금요일, 그날 전화 한 통 한다고 치십시다. 자, 이 사람들은 민주당, 뭐 제가 살던 도봉구로 예를 들죠. 뭐 도봉구 이동진 구청장, 옛날 김근태 의원의 사무국장 출신으로 지금 인재근 의원하고 짝을 맞추고 있는데, 인재근 의원은 이제 김근태 씨 부인이죠. 이 사람 벌써 11년째 구청장하고 있습니다. 거의 도봉구의 제왕입니다. 도봉구에서 이 사람이 손길이 닿는 그 통장들이라는 것은 이미 11년 전부터 다 바꿔와서 완전히 이동진의 어떻게 보면 아바타 같은 사람들로 구성이 되어 있죠. 관변단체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람들이 아니 뭐 애매모호한 사람, 예를 국민의힘, 예를 들어서 오세훈을 지지한다거나 아직 마음 못 정한 사람, 이런 거 신경 안 씁니다. 박영선을 지지하고 원래 민주당, 골수 민주당인데 그 골수 측은 조금 충성도가 떨어져요. 그래서 마침 이와 같은 사회적 분위기, LH 사태 등 사회적 분위기로 말미암아 좀 창피해서 저 여론조사 응답 안 하고, 아 이번 선거 나가 마 아이씨 뭐 이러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한테 아유 영희 엄마, 영희 아빠 투표하셔야죠. 아이 철수 아빠, 아이 철수 엄마, 아 이게 그래도 아 우리 저 인재근 의원이나 저 이동진 구청장 봐서 아니 어쨌든 누구라고 누구 박영선 찍으라는 얘기 안 하죠. 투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굉장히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이 보궐선거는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투표율이 낮습니다. 투표율 한번 따져보면은 이 정시선거인 지방선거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총선이나 대선은 훨씬 높죠, 투표율이. 이 정시선거였던 2010년 이때 이제 한명숙을 갖다 오세훈이 꺾을 때가 53.9% 서울 기준입니다. 2014년 박원순이 이제 재선할 때가 58.6%. 2018년 이제 박원순이 나와서 김문수와 안철수를 꺾을 때가 59.9%입니다. 그런데 박원순과 나경원이 맞붙었던 2011년 10월 26일 보궐선거임에도 불구하고 48.6%입니다. 상당히 높습니다. 이때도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그 당시 보도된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그 기사 내용을 살펴보면은 20대, 30대, 40대 특히 직장인들이 그야말로 넥타이 부대들이 넥타이 휘날리면서 <clears throat> 투표에 적극 참여했고 시간을 쪼개서 참여했다. 뭐 이런 대목들이 나와요. 그래서 의외로 투표율이 높았다. 이번에는 여론조사에는 응하지 않지만 이와 같이 돈 풀지요. 아, 소금 먹었으면 물을 갖다가 물 키기 마련 아닙니까? 거기에다 아유 그래도 우리가 계속적으로 재난지원금도 받고 그게 이런 거 하려면은 투표해야 되지 않겠어요? 이 전화 한마디, 단톡 한마디, 문자 하나 이와 같이 조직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할 겁니다. 여기에 플러스 알파가 있죠. 호남입니다. 서울시는 원적지 개념으로 거의 40% 가까운 호남인들이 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이낙연 전 대표가 저 호남 가서 이야기했죠. 저 호남인들이요. 저 서울에 살고 있는 지인들에게 적극적으로 전화하고 문자하고 카톡, 단톡해서 투표에 참여하도록 좀 격려해 주시고 독려해 주십시오. 실제 투표 당일날이요. 그러니까 4월 2일, 4월 3일 사전투표는 물론이거니와 4월 7일 투표 당일날 그날은 선거운동을 못합니다. 4월 7일 날은. 그러나 투표 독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실제 예전에 현장에서 선거를 갖다가 이제 막 지휘하고 했을 때 보면은 마지막 투표 당일날은 평상시에 알고 지나던 우리 핵심 당원들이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전화해서 주변에 알고 있는 평상시에 몇 번 접촉했던 그 지인들에게 전화해서 투표했는지를 꼭 확인하라고 합니다. 그날은 뭐 누구누구 홍길동을 찍어주십시오. 그러면 이건 선거법 위반의 소지가 있습니다만은 아유 투표하셔야죠. 투표하라는 것은 그거는 민주주의를 위해서 자기 시민의 권리를 위해서 지키기 위해서 투표하라는데 거기서 시비 걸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건 아마 4월 2일 사전투표 첫날 문재인, 김정숙 이 두 사람이 사전투표하면서 그 얘기를 할 겁니다. 투표하셔야 됩니다. 이와 같이 대통령부터 나서서 투표를 독려할 때 지금 샤이 진보란 사람들이 대거 투표장으로 나서게 될 경우는 방법이 없어요. 결국 선거라는 건 한 표라도 이기는 사람이 이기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애청자 여러분도 투표 당일날 주변 지인에게 많이 전화하고 단톡하고 투표하라고 격려하시기 바랍니다.